신봤다! 강원도 홍천 깊은 산속에서 캐냈습니다. 중국산이 아닌 100% 우리 땅에서 힘들고 어렵게 캐낸 고귀한 산양삼.
이게 산양삼이라고 하는 거고요. 요 삼이 자라려면 토질, 기후 조건 모든 게 다 맞아야 되고요. 또 요걸 캐려면은 한 사람 한 사람에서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야지만 뿌리 하나까지 다치지 않고 잘 캘 수 있습니다.
인삼처럼 대량 재배하는 것과는 달리 깊은 산속에 야생 파종, 단 몇 뿌리만이 살아남은 더욱 귀하디 귀한 산양삼. 함유량 4%, 이름만 거창하다고요. 매번 뜯기 귀찮고 컵에 따라보면 고작 요만큼. 이제 산양삼 드세요. 귀한 산양삼, 가공하지 않은 원물 상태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뿌리만 아닙니다. 잔뿌리 하나에서부터 줄기, 삼지, 오엽잎까지 산에서 채취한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가격까지 쉰봤다. 자연의 산양삼 특별 공급가 8뿌리에 지금 주문하시면 8뿌리 더, 총 16뿌리 특별가 한 달 16,500원. 잠깐, 한 달 딱 5,000원만 추가하시면 15뿌리에 또 15뿌리 더, 총 30뿌리 한 달 21,500원. 귀한 산양삼 한 뿌리가 짜장면보다 저렴한 4,300원 꼴. 무려 30뿌리나 드리니까 온 가족 다 먹고도 남는 충분한 양. 과로하는 남편, 피곤한 아내, 연로하신 부모님 모두 함께 드십시오. 한국임업진흥원 품질검사 합격. 한국장내산삼 영농조합 법인에서 생산하는 자연의 산양삼. 잠깐, 지금 딱 이 시기에만 먹을 수 있는 산양삼 잎과 줄기, 삼지 오엽 다 살린 한국임업진흥원 검증 물량만 소량 확보. 오늘 빨리 전화하셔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게 바로 강원도 홍천에서 올라온 진짜 산양삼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인삼과는 이 모양새부터 완전히 다르죠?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 자연 상태 그대로에서 스스로 자라난 산삼의 형태인데요. 비료 주고 거름 주고 키워낸 것이 아니고요. 순수 자연에서 스스로 자라난 삼입니다. 보세요. 이 잎과 줄기를 잘라낸 산양삼도 있지만 뿌리부터 몸통, 줄기, 잎까지 고스란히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한 달 21,500원. 믿어지지 않으시죠? 따져보세요. 한 뿌리당 4,300원 꼴인데요. 짜장면 한 그릇 가격 정도밖에 안 되는 너무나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런 가격은요, 앞으로 두 번 다시 만나볼 수 없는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귀한 산양삼 꼭 만나보십시오.
산양삼 좋은 건 다 알지만 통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근데 영농조합에서 보내주니까 믿을 수 있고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진짜 좋아.
가격까지 쉰봤다! 자연의 산양삼 특별 공급가 8뿌리 지금 주문하시면 8뿌리 더! 총 16뿌리 특별가 한 달 16,500원. 잠깐 한 달 딱 5,000원만 추가하시면 15뿌리 또 15뿌리 더! 총 30뿌리 한 달 21,500원. 귀한 산양삼 한 뿌리가 짜장면보다 저렴한 4,300원 꼴. 무려 30뿌리나 드리니까 온 가족 다 먹고도 남는 충분한 양. 놀라지 마세요. 단 한 뿌리만 다려도 몇십 포 분량의 산양삼액을 드실 수 있어. 한 세트만 구입해도 온 가족 먹을 몇백 포 분량이 나오는 어마어마한 양. 잠깐, 지금 딱 이 시기에만 먹을 수 있는 산양삼 잎과 줄기 삼지 오엽 다 살린 한국임업진흥원 검증 물량만 소량 확보. 오늘 빨리 전화하셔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삼지오엽을 모두 살린 귀한 산양삼. 요 줄기와 잎은 천천히 향을 음미하면서 씹어 드십시오. 요 몸통 부분과 뿌리 부분은 푹 삶아서 액으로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마어마한 양이 한 뿌리만 끓여도 나오실 수가 있는데요. 오래오래 드실 수 있으면서 이 향도 정말 좋고요. 아주 진합니다. 시중에 잔뿌리 조금 넣고요. 첨가물 많이 넣어서 산양삼이 2, 3% 정도 들어갔다고 표기되어 있는 파우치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제품은요. 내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먹을 수 있으니까 무엇보다 믿을 수 있다는 거고요. 요 정도의 분량이면 몇백 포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경제적입니다. 온 가족이 다 같이 오래오래 드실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요 산양삼은요, 한 뿌리만 선물을 받아도 엎드려 자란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아주 귀한 건데요. 오늘 저희는 삼지오엽을 고스란히 그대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면서 어마어마한 양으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주문하십시오.
여러분 댁까지 실제 배송되는 산양삼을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이것이 100% 국내산 강원도 홍천에서 캐낸 한국 장내 산삼 영농조합법인 직접 생산 자연의 산양삼. 비닐하우스 재배, 밭재배가 아닌 진짜 산속에서 캐낸 야생의 귀한 산양삼을 찾으시는 분, 사포닌 많은 산양삼의 잎과 줄기, 삼지 오엽이 다 살아있는 진짜 산양삼을 찾는 분, 한국임업진흥원 품질검사 합격, 한국장내산삼 영농조합법인 직접 생산, 보증서까지 보내드리는 믿고 먹는 산양삼.
믿기 힘들어 직접 끓이고 달여 먹는 것을 선호하는 주부들, 어마어마한 양으로 온 가족 먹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도 절호의 기회. 고향에 계신 부모님 건강 위한 선물로도 산양삼이 제격입니다.
요즘처럼 힘들 때는 산양삼이 정말 직방인 것 같아요. 잎부터 뿌리까지 버릴 것이 없어요.
이렇게 귀한 산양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한 세트 구입해서 아이들, 남편, 부모님까지 모두 챙겼어요.
산양삼 좋은 건 다 알지만 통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근데 영농조합에서 보내주니까 믿을 수 있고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진짜 좋아.
가격까지 신받다! 자연의 산양삼 특별 공급가 8뿌리 지금 주문하시면 8뿌리 더, 총 16뿌리 특별가 한 달 16,500원. 잠깐, 한 달 딱 5,000원만 추가하시면 15뿌리 또 15뿌리 더, 총 30뿌리 한 달 21,500원. 귀한 산양삼 한 뿌리가 짜장면보다 저렴한 4,300원 꼴. 무려 30뿌리나 드리니까 온 가족 다 먹고도 남는 충분한 양. 과로하는 남편, 피곤한 아내, 연로하신 부모님 모두 함께 드십시오. 한국임업진흥원 품질검사 합격. 한국장내산삼 영농조합 법인에서 생산하는 자연의 산양삼. 놀라지 마세요. 단 한 뿌리만 달여도 몇십 포 분량의 산양삼액을 드실 수 있어 한 세트만 구입해도 온 가족 먹을 몇백 포 분량이 나오는 어마어마한 양. 잠깐, 지금 딱 이 시기에만 먹을 수 있는 산양삼 잎과 줄기, 삼지 오엽 다 살린 한국임업진흥원 검증 물량만 소량 확보. 오늘 빨리 전화하셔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